제가 생각하는 유진이는 저를 닮아서 그랬는지 하여튼 조금 말한 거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고 믿음직한 딸입니다.
안녕하세요. 외교부 유라시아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유진 행정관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 가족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I love you.
어릴 때부터 좀 키우고 싶었었던 강아지를 집에 입양을 하게 됐어요. 저 때가 둥이가 집에 온 지 딱 한 삼 개월 정도 됐을 때였고, 가족 사진 다 같이 찍자 해가지고 한 거였는데 그 부스 안에 들어가서 좁은데도 막 얼굴 <laughs> 서로 나오게 하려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온 가족이 다 나온 좋은 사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빠 어떻게 생각해요?
둥이는 이제 그 귀염둥이 할 때 둥이고요. 또 저희 집에서는 막내기 때문에 막내 둥이, 가족 구성원의 하나로서 둥이가 또 저희 가족들한테 주는 즐거움이 또 큰 것 같습니다. 이 사진을 보니까 흐뭇하네.
<laughs> 요거 같은 경우는 카자흐스탄의 그 외교장관 순방이 있었어서 그때 장관님이 말씀하시면 동시에 제가 같이 통역을 하는 그런 곳이었고, 외교부에서 제가 준비하는 걸 또 찍어주셔가지고 B컷으로 간직하고 있는 제 개인 소장용 사진이에요.
음. 어, 나는 유진이 포함해서 모든 통역사분들이 대단하다고 생각해. 어, 정확하게 막힘없이 해내려면 외교부의 그 현업을 하면서 또 통역 준비를 별도로 하고 새벽까지 최선을 다해서 통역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은 믿음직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건강이 걱정이 돼서 안타까울 때도 많았는데, 통역 업무를 마치고 캐리어를 끌고 이렇게 집에 무사히 귀국할 때 되면 항상 또, 아, 또 하나의 작은 산을 넘었구나 그런 생각이 든단다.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유엔 건물 안에서 찍은 건데 진짜 외교관이다 이런 느낌이 드는 때가 이때가 처음이었어요.
음.
너무 감사하게도 통역할 기회가 있었고 좀 부담이 많기는 했는데 저는 좋았어요.
아빠나 엄마는 가슴이 굉장히 뭉클했거든. 아, 부모로서 자랑스럽고 인터넷에 유진이 사진이나 기사가 나오면 별도로 이제 보관을 하고 있단다. 키도 작고 얼굴도 작고 그런데 중요한 요직에 계신 분들 바로 우측 좌측에 앉아서 통역하는 저런 사진 모습 보면 유진이 스스로 유진이 몸도 돌봐가면서 유진이 건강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자기 관리를 잘하는 게 중요하더라고.
저 건강해요. <laughs>
오늘 이렇게 유진이하고 옛 사진을 보면서 마음이 뭉클해지는데, 이런 인터뷰도 또 지나고 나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으니까 우리 사진 한 장 남길까?
좋아요.
그래?
<laughs> 네.
이런 사진 한 장 한 장이 참 소중한 것 같네.
<laughs>